또, 또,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또,
알았어. 이쪽으로 갈게.
오, 또,
응? 누군지 몰라.
또,
모르겠어요.
또,
응?
아, 또, 또,
이쪽으로 갈게.
또, 또,
저쪽, 이쪽, 저쪽.
또,
이쪽으로 가? 알았어. 비행기. 우와, 비행기야. 아. 서, 근데 기침 콜록콜록 하는데 너 지금? 집에 가자.
고,
놀이터 갈 거야? 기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우와.
응, 와, 네, 네, 팔, 칠, 오, 아유,
어, 떨어져.
후,
꽉 잡아.
아,
콩한테 가야지.
꾸꾸,
응? 저기요. 저 왔는데요. 저기요. 문 열어주세요.
안 무서워.
<laughs> 문이 닫힐 뻔해서 음, 안 무서웠죠? 낱말 카드 놀이 할 거예요. 엄마랑. 좋아? 좋아.
어, 왜?
No.
왜?
No.
왜?
No.
왜?
No. <laughs>
괜찮고.
맞아, 서우 거. 킥보드도 서우 거.
미안하.
싱싱 자전거도 서우 거.
왜? 우와.
음.
어,
이제 내리시고요. 서우 가방 서우가 드시고요.
그,
까꿍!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쉿, 이제 그만.
<laughs> 자, 악어 찾아오세요.
아고.
어디 있어?
하나. 아고.
맞았어, 정답. 딩동댕. 어?
어이.
No. 아니지.
아니, 이, 뚝딱.
맞아, 똑같아, 거북이.
뚝딱.